박소희요?
네.
네.
전화하시고요. 저희 도장 저희가 10,000원당 찍어드려요. 5개, 5,000원, 10개 10,000원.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가요, 사장님?
네네, 자전거 안
갑니다. 자, 이제 빌렸습니다. 자, 우리 일반 자전거. 네.
고!
고! <laughs> 근데 카메라가 이렇게 덜렁거려도 돼요? 이 카메라 깨질 것 같아서 떨어져서 괜찮아요?
달리다가 깨질 것 같으면.
와, 오, 자전거 좋네.
근데 너무 가벼워요. 페달이.
저는 페달도 가볍고 이 화면도 가볍고.
너무 이거 난 무거워서 좋겠는데?
어디로 가죠?
저기 사람들 직진했는데 아까.
여기는 왜 여기로 올라와?
밑에서 대여했나?
지금 기어가 되게 가볍게 돼 있나 봐. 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일로 가나? 어? 이거 아니고?
어?
일로 와봐, 일로 와. 은사 일로 와봐. 여기 아니야, 여기?
가자, 가자, 가자.
그치?
아, 그러네.
어. 와, 거의 나 이거 핸드폰 괜찮아요? 아니, 핸드폰 괜찮냐고요? 아니, 저기요, 잠깐만요. 아니, 핸드폰 괜찮아, 이거? 아니, 생동감은 너무 있는데.
여기 길 너무 이쁘다. 와.
안 좋아요?
<laughs> 어디 가세요?
네. 보고 계신가요?
네. 우. 아, 진짜 좋다. 중앙선.
저희 햄버거 먹으러 가요.
우. <laughs> 예. 다리 운동하시는 거예요?
나 힘들지 않아요, 솔직히?
어머머. 네?
솔직히 힘들지 않아요?
잠깐, 저 브레이크를 못 잡아가지고.
나 힘들어요. 힘드네요. 아, 우리 너무 초장에 멀리서 시작해서 팔당에서. 우리 양평에서 시작했어야 돼.
그래도 좋잖아요. 10년 만에 타니까.
뭐라고 히치하이킹해요.
바퀴 빵꾸라 따자.
그래요. 나는 돌아오는 건 못할 것 같아. 힘들어서.
도전!
내일 수업 못 가요.
할 수 있다!
I can't do it!
You can do it!
아, 쉬면 되는데. 하다.
어? 포도서리 해요?
소리해요.
<laughs>
어? 무슨 나무 생겼다, 근데 여기.
어, 포도 냄새. 포도 냄새 너무 좋다.
진짜? 1도 안 나는데?
진짜요?
어.
포도 냄새 너무 좋은데?
어, 나 날파리 들어왔어. 아, 씨. 날파리 꼬여도 돼요? 나라니나니나니나 나니나나
날 좋아한다고.
나라나나.
이 정도면 지미집 아니에요?
네?
이 정도면 저 지미집 아니에요? <laughs>
아, 지네 집이죠.
저 완전 잘 찍고 있어요.
아, 완전 VJ. 준비된 VJ. 아, 저는 VJ죠.
그러니까.
아, 무한도전 런닝맨에서 연락 줘야 돼, 이 정도면. 자전거 한 손으로 핸드폰으로 영상 찍고. 아, 이 정도면 VJ죠. 당신을 VJ로. 초이스! 아, 내가 떠야 되는데, 이거.
<laughs>
아, 내가 떠야 되는데. 이럴 때 브라마 입고 타요?
브라 팬티 입고 타요?
브라 팬티 입고 타요?
아니, 위에는 브라, 밑에는 노 팬티.
아, 그럼 너무 아파요.
그걸 보여주는 거지. 생 라이브.
너무 아파요. 어, 다 와가나 봐요.
Oh yeah!
두물머리가 어디 어디 물 만나는 데인지 알아요?
네?
두물머리가 물이 두 군데 만나는 곳이 두물머리잖아요.
네.
어디 어디강 어디강인지 알아요?
네.
어디요?
북한강, 남한강.
오, 딩동댕
딩동댕.
맞았어요. 언제 끝나요, 영상은요?
<laughs> 컷!
컷! 컷! 여러분 정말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야, 대박. 대박. 이런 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아니, 지나들 가시면 되는데. 그쵸? 전 지금 라이딩 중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가 어디쯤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터널 같은 데를 지나와서 세미원을 지나고요. 와, 여기 왼쪽에 보이는 곳이 세미원. 여기가 세미원이라는 곳이고요. 저는 지금 그 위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잠깐 홍심장이랑
여기 쉼터가 있네요. 야, 와. 저기 언니?
<laughs> 홍심장이랑 3초.
저 언니? 3초로 할게요.
같은 소리면 어떡해. 공룡이야. 여기 다 나와, 다 나와요.
하나?
사진 한번 찍을까? 힘들어. 아, 사진 예쁘다. 하나, 둘. 한 번 더.
몰랐어? 어? 몰랐어? 얼마나 왔으려나? 아, 또 날 팔고 있네.
10분이었으니까 지금 딱 반 온 거예요.
아, 28분 못 달리겠는데?
그래도 할만하지 않아요?
언제 와?
올 때는 생각 없이 그냥 달려야 돼. 올 때는 그냥 무념무상하고.
이제 올 때 무섭고 내려갈 때 무서우면 산 이거 어디가 못 가는데.
응.
아, 이거 먹어. 고연요.
응, 제가 주는 거 아니에요?
뭐 이거 뭐야, 뭐 하려고?
샀어.
안 돼, 땀나서. 안 돼, 땀 엄청 났어. 너무 아.
나
<laughs> 나 붙인다고. 언니 준다고 갖고 나와갖고 지가 붙이는 건 뭐야? <laughs> 언니 파스 드릴까요? 파스를 줬는데 지가 붙일 거면. 비타민C 먹어야 돼요.
내가 붙이고 나왔어야 했는데 안 붙이고 나왔어.
붙여줄게.
목이 너무.
하나만 붙여! 언니 준다고 갖고 나온 거는.
아, 귀 아파.
몇 개 들었는데.
6개.
어.
앞뒤로 해서 6개.
아, 그럼 하나 붙여.
나 아니야, 안 붙여.
한 번.
아니.
<laughs>
하나면 돼. 파스타 좋아가지고 하나면 돼. 하나면 돼요.
완전 다이어트 식품이에요, 지금.
응. 근데 좀 먹으니까 살 것 같다. 아, 너무 공복이었어.
너무 공부까지는 아니었는데, 나. 줄 서서 먹었잖아. 기억나지? 짜증나.
근데 또 배불러서 못한다 이제. <laughs>
좀 많이 먹긴 하네.
이거 나중에 먹을까? 너 다 안 먹을 거지? <laughs> 이거 다 따면 안 되겠다. 이거 안 돼, 안 돼.
오빠 가방에.
뭘? 빨대 저기 낼까? 야, 당근.
피에 그렇게 좋대요.
그럼 먹어야 되는데.
응.
당근 집을 먹을까?
난 당근 못 먹겠어 진짜. 난 그 당근의 단맛이 싫어.
당근 집 짜서 먹을까? <laughs> 간에 무리 온다니.
간 해독법도 하세요. 그럼 병원 가면 술 드세요? <laughs> 간에 해독을 못해요. 술은 그런 거 하나도 못 먹는데.
약 부작용이야. 너무 많이 먹어서 양파즙, 칡즙.
좋다.
난 즙 같은 건 진짜 좋아. 근데 과일로 만든 즙은 싫어.
사과, 배.
포도.
아우, 완전 좋은데? 칙칙 드려요?
어.
칙칙.
이런 거 좋아.
어? 맛있어. 이거 몇 개 먹으면 배 찬다고. 한 방울도 안 흘릴까봐. 어, 냄새. 어, 한약 냄새.
너 어제 나 방구 2번 먹였잖아.
어, 한약 냄새.
너무 기분 좋지 않냐? 하얀 냄새 나면?
어, 아니, 좋은데. <laughs> 여기서 나니까 아닌데, 나니까.
정화돼서 나는 것 같잖아. 속이 깨끗해지고. 아, 너무 좋아. 아, 칡즙이 최고야.
이건 <laughs> 안 해도 해도 소용없어. 응?
아,
두물머리 가서 한강 보면서 놀읍시다.
그 남한강이야. <laughs> 아, 올 때는 히치하이킹 할까?
아유. 올 때 못 온다고 연락하거나 바퀴 터뜨릴까?
어? 아, 우선 나 배불러. 신물 나고.
빨리 일어나자. 틈을 주지 말자. 자, 고!
자거! 아, 왜 이렇게 멀리 잡았냐. 아, 아우, 씨.
고!
아유, 씨, 먹어도 씨.
1, 짠!
나 바로 밑에 던진 줄 알았어. 나 나와? 너 나와?
네. 이거는 못하겠다. 왜 이렇게 갈질자를 지으시며 가세요? <laughs>
사람 머리가 무거우면 안 되나 봐요.
진짜 한 봉우리야.
와서 하고 되는데.
와. 어? 그니까. 아. 자, 여기 진짜 봉이. 이걸 위해서 물을 담아왔답니다. 또 물도 그냥 진짜 뭐 두 개만 할 거 챙기면 되는데 <laughs> 혹시나 몰라서 <laughs> 깜짝.
혹시나 몰라서. 야, 여기 땡 진짜 웃긴다. 떨어지는 게 너무 많아요.
얼굴이 상기가 됐네.
놓고 있어요, 저기요, 저기요. 왜? 뭐 떨어졌는데요. 아, 그 제거 맞아. 아, 그게 또 언제 떨어졌어?
자, 700m만 가면 돼요.
아,
갑시다.
두물머리 입구에 들어왔죠. 자, 여기서 핫도그를 한번 먹어보겠다는 신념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
사람이 이렇게 많아. 아, 진짜 도착, 도착. 아, 맞다.
자, 우리 홍심이는 순한 맛, 그리고 저는 매운맛을 시켰습니다. 우리 홍심양이 카드로 결제하고, 예?
새 돈이 용돈 받은 기분이야.
세서. 매운맛?
순한 맛.
10초에 넘어간다고.
두면 또 저겠는데.
<laughs> 한 번 일어나야 돼. 한 번 일어날 거야. 지금 짬뽕도 먹어야 되고. 근데 솔직히 예전보다 맛있어졌다.
더 커지고.
응. 이렇게 먹으면서 욕했는데.
소세지도 더 커졌어.
이게 얼마라고?
3,000원.
3,000 값어치 하네, 이제는.
생각보다 돈 안 올랐다.
응.
그래서 아는 사람 만나면 배고프다.
우리 진짜 자전거 빌리는 거는 핫도그밖에 돈 안 썼다. <laughs> 딱이지. 그럼. 물만 챙겨서 끝이야. 물 시켜 먹어. 뜨거운 물 많으니까.
진짜 많다.
와.
몸매 얼굴 갖고.
너 아까 베타 500 마셨어?
네.
얼굴 안 보이나?
아우님이 어때?
비떨어진다, 이렇게. 응. 뭔데?
별로.
인사가 비떨어진다고.
괜찮아요? 지금 이게 먹구름인가 보다.
그럼 뭐 배하고 가야 되는 거야?
먹구름이야. 보다 말겠지.
아. 그냥 쭉 가면 돼.
뒤로 오시면 큰일 나요.
네네.
다 했어, 에너지. 에너지 소모 다 했어.
이제 두물머리에서 양수리 벗어나는데,
아, 1시간 달린 것 같아.
어떡하지? 해가 다 져가요. 큰일 났어요. 언제 가지?
노을 지는 거 아니죠? 저 건너편.
노을 지는 거지, 지금.
저 산 건너편에? 와, 우리 노을 보면서 자전거 탄다.
뭔데, 그게요?
낭만 있다.
<laughs> 보여드릴게요, 노을. 저 산 등성이 노을 보이시죠?
대박. 우리 집 낭만 있다.
우리 지금부터 1시간 달려야 돼요. 그래야 팔짱 가면
할 수 있다.
I can do it!
I can do it! 아, 왜 걸어가시나요?
운동하고 자전거야.
자, 여기가 살짝 오르막이죠? 내가 살짝 오르막. 아씨.
저 정도면 양평에서 시선 진짜 바람이 장난 아니야. 자전거 타면서 한숨.
아, 예쁘다.
여러분, 낭만도 있고 다 좋은데 언젠가는 싶어가지고
체력이 없어.
너무 예뻐요. 정말 너무 예뻐.
진짜.
아, 근데 주님 오셔야 되는데
진짜.
진짜 이따 딱 들릴 것 같더라고요.
제발. 아무 생각 없이, 아무 관심 없이. 와, 자전거. 우리 갈 때 무조건 맞바람 맞고 가는 거 아니에요? 아, 너무 힘들겠네.
나도 못 봤는데
어.
타볼까요?
나!
고! 너무 예쁘죠? <laughs> 지금 날아간 돗자리 주워갖고 왔어요. 양수대교 위에서. 우리는 저기를 달려갈 겁니다. 자, 저희는 이제 이 밤 자전거길을 달려서 8단까지 가야 돼요. 자, 언제쯤 갈지 모르지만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가는 길. 지금 이게 혼자 가는 길이면 엄청 무섭다고요. 그런데 지금 홍심이도 오고 오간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홍심 따라오고 있죠. 오고 있기 때문에 덜 무서워요, 여러분. 가로등도 좀 있고 해서 저희는 지금 한 6km 가야 되나요? 한 7km?
네, 반 왔으니까.
반 왔으니까 7km 달려보겠습니다. 출발! 자, 터널. 여러분, 터널. 양평에서요, 팔당으로 넘어가고 있는 터널입니다. 위로 보시면 이렇게 터널이 보이고요. 자, 이 터널을 지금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팔당이 다가온다는 이야기죠. 가봅시다. 어둠 속으로 고! 달아?
어디 가세요?
능내요.
<laughs> 어디 갔다 오셨어요?
두물머리요.
괜찮으세요?
저 한 20년 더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오, 건강, 건강.
활력 늘어나가지고. 무릎이 안 좋은데 이 자전거 타면 안 될 것 같은데 조금 고급 자전거 빌릴 걸 그랬나 봐요. 너무 일반 자전거를 빌려서 굴려도 굴려도 우리 지하철 사람은 안 보여요. 봐버렸어요. 여러분, 저희 틱톡 많이 봐주세요.
예!
저희 좀 많이 봐주세요. 저희 한번 해볼게요.
예!
자, 두물머리 치고 선미 커버 영상 들어가시면 저희 나옵니다. 잘 땄어 근데. 진짜 하나님 지으신 세계도.
진짜 와, 이런 거를 와.